열 개, 열한 개 있어요.
미리내꿀, 은하수꿀 같은 경우에는 연속 착과력 우수하고 회전력이 좋았기 때문에.
성주 지역 담당자 김성동 씨 아니십니까?
네, 안녕하십니까.
한 서른 명 가까이 되는 사람들이 오직 참외 판촉을 위해서 이렇게 모였습니다.
네. 네, 그만큼 회사에서도 요 성주를 굉장히 좀 중요한 지역이라고 판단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뭐 심적으로 부담은 크지만 굉장히 든든합니다, 지금. 네.
지금 차를 보니까 뭐 차가 완전 그냥 야, 일을 이렇게 열심히 한다는 걸 보여주고 계신데 이거 너무 컨셉 아니에요?
<laughs>
뒤까지 이거 완전 박스로 꽉 채워져 있는데?
아, 이거는 뭐 별로 없는 겁니다. 세미나 하고 다니고 이런 거는 뭐 좀 많죠.
아, 아 그럼 평소에 세미나를 몇 번 정도나 하세요, 일 년에?
일 년에 전체 토탈 하면은 거의 뭐 한 칠십, 팔십 건 가까이 하지 않을까요? <laughs> 참외만.
요, 원래 그, 올, 놀았다 놀았어.
아우, 축하드립니다.
어, 축하드립니다.
아,
참이 좋고, 계속 땄다. 농담 아니고.
아 대박.
맞죠?
축하드립니다.
그렇게 그냥 조금 낫지.
여, 여도, 여, 랑스 매일다.
어,
이 경상도 스타일로 조금 따지면 많이 딴 거 아니에요?
조금 더 찍겠 <laughs>
아, 원래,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겸손하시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할 건 없고 내가 뭐 종자 잘 만들어준 게 그렇지.
우리 거 해가지고 너무 잘 지주시면 고맙죠. 아, <laughs> 농사를 잘 지셔가 그렇지.
가, 야, 이거, 야, 이, 이 회사 생활하면서 듣기 진짜 힘든 말이에요.
그냥 뭐 있다.
뭐 그거는 맞는 소리잖아.
또 묶어놓으면 되겠나.
그래, 맞던데.
아, 근데 사람들이 저희한테 연락을 주실 때는 종자가 보통 탈이 있거나 안 좋을 때, 이럴 때 연락을 많이 주시거든요.
우리도 알지, 뭐, 우리도 했겠지. 보다 하고 시작을 모르고. 그, 내가, 내가, 누가 해봤는데, 그, 씨, 우리는 많이, 누가 어느 가노?
종자 탓은 전문가가 다 박사들이 다 만들었어.
바뀐데. 그 나는 그, 그 운영위원회 알아서.
농민들하고 맞춰줘야 되지.
그, 난 참석을 했지.
개개인 농사 다 질 거지만 종자 팔지도
오늘 열한 시 회의 있어요?
우리, 나도 체육회 사무국장이지.
하고 회사에서 다 키우지 말라고.
저기 체육회.
맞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농우바이오 대구지점 어, 막내 사원 이원택입니다.
그럼 저희 은하수랑 미리내꿀 참외는 분위기가 어떻던가요?
네. 어, 생각보다 지금 미리내꿀 같은 경우에는 주변의 인식이라던가 이런 게 너무 좋아가지고 어, 사람들이 직접 재배한 농가들의 만족감도 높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어떤 부분이 특히 좋던가요?
숙기가 좀 빠른 편에 속하고, 그 다음에 어, 은하수꿀만큼의 연속 착과량이 좋고, 에, 내야 이제 겨울철에 어, 저온기에 좀 강한 참외로 인식이 알려져 있어서 긍정적인 평가를 얻을 수 있습니다.
네, 아마 내년에는 미리내가 인기가 좋더라고요, 밖에. 팔십 분도 내년에 꼭 해야 될 하고 아마 미래는 내년에 한 삼십 분 이상은 걱정을 안 하겠나 싶은 예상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감사합니다.
예, 그러면 혹시 뭐 질문사항 있으시면은 제가 질문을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.
성주 지역에 판촉 나왔습니다.
어, 판촉을 이렇게 나오면 실제로 효과가 있나요?
그 미리내꿀, 은하수꿀 홍보도 있지만은 우리 저 농민분들, 참외 재배자 농민분들 금년도에 어떤 힘든 점이 있었는지, 차년도에 또 어떻게 하면 되는지.
음. 음. 어떻게 성동이 좀 열심히 하나요? 열심히 하는 영업사원인가요? <laughs>
그래 뭐 열심히 하고 토요일도 어디 나와가지고 저기 현수막 붙이고.
아, 기가 막히네요. 이 참외를 팔기 위한 열정.
토요일 날은 깜짝 놀랬네.
<laughs> 어, 상품 뭐 받으셨어요?
받고
미리네.
미리네.
미네. <laughs> 아, 이 미...
미리네 정확한 공정하게 했어.
선정하셨어요?
그래가지고 아는 게 미리네라고 적은 사람 세 명이야.
아, 그래요?
근데 미리네를 안 내자를 쓴 사람이 두 명이야.
오이, 오이라고 썼구나.
아, 어이네.
오이를 적은 거야. 나는 정확.
은하수꿀 올해는 좀 많이 나갈 것 같습니까, 사장님?
팔아야.
<laughs> 사장님 많이 팔아주시면 많이 나가죠. <laughs> 맞습니다.
시장이 원체 커가지고, 음, 뭐,
오늘도 이틀차 모여있는데요. 어떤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을지.
제가 첫날과 두 번째 날은 확실히 상반되는 분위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은하수꿀과 미리내꿀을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이제 이제 종자를 변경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번, 이번 판촉의 이틀 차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
아, 그럼 내년에 참외가 많이 늘겠다는 소리. 아, 그러면 공약 하나 겁시다. 만약에 미리내 꿀이 은하수 꿀보다 많이 팔렸다. 그럼 뭘 하시겠습니까?
어, 저는 그러면 에이피씨에서 먹방 하겠습니다.
아, 좋다, 좋다. 아, 제가 약속하는 거예요.
예, 알겠습니다.
원태기 화이팅!
감사합니다.
미리네도 화이팅! 은하수도 화이팅!
미리네 화이팅!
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성주에 참외를 판촉하러 삼 일간 나와 있습니다. 성주는 이제 우리나라의 대표 참외 생산 단지로서 우리나라의 가장 대표적인 브랜드 성주 참외를 생산하고 있는 곳인데요. 한번 어떻게 생산되는지 하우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어, 이게 바로 성주의 비닐하우스인데 정말 이 비닐하우스들이 정말 이 광활한 면입니다.
바다처럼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.
지역에 전체 약 한 사천 농가 정도가 현재 성주 참외를 생산하고 있다는데요. 요즘에 참외 하우스를 준비하고 있는 곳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, 이 빈 하우스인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?
어, 어떤 일로 오셨습니까?
아유, 아이고, 여기 왜 계세요?
아유, 참외 하우스 어떻게 준비되고 있나 지금 한번 점검하고 있습니다.
아, 어떻게 또 같은 하우스를 들어와가지고.
아우야, 참 그렇네요.
아, 여기가 성주의 그 대표적인 참외, 참외를 생산하는 하우스군요.
네, 여기 보시면 지금 수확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 과정인데도 순이 확실하게 살아있는 걸 볼 수 있고, 이 뒤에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새벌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꽃들이 지금 쫙 펴 있는 상태입니다.
개를 달았어요.
네.
초세도 좋고, 타 제품 같은 경우는 두 개를 달지를 못했어요.
네. 네, 네.
그 초세가 워낙 좋아 두 개 달고, 그 다음에 엇가리, 엇가리를 이제 점차 또 두 개를 달았죠.
네. 네.
그 모양도 다 좋고, 수확량은 다른 사람보다 좀 많죠.
네.
수확량은.
아, 수확량은 지금 막, 저 한, 한 동에 몇 박스 정도 지금 계산되는 거예요, 그럼?
음, 음, 음. 그, 우리 아실 때는 정품만 서른 박스 정도 나왔죠.
예, 예, 예.
예.
음.
근데 이제 엇가리가 또 한 스무 박스 정도.
네.
예. 그러니까 이제 동당 오십 박스는 다, 예, 다 나왔죠.
네. 지금 나오고 있는 거고. 네.
나오고 이제 지금 두 분리가 이제 시작되는데, 지금 두 분리가 동당 한 팔십 개 정도 예상은, 예, 이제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.
네. 동당 팔십 개 정도 두 분리가, 어. 네, 지금 연속 착과력이 이런 게 좀 어떠신지 한번.
지금 뭐 타 제품하고 비교했을 때 연수 창고는 탁월합니다.
네.
참외를 한 바퀴 다 둘러봤어요.
네네.
그리고 참외 모양도 좋고, 어, 깔도 좋고, 그리고 뭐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밭을 다 둘러봤으니까는, 그래서 이제 꼭 자기 쪽에 <laughs> 출하를 좀 해달라고.
음. 예. 아, 출하해달라. <laughs> 아, 그렇죠.
어, 참외를 보면 다 알지 않습니까? 그죠?
예, 맞습니다.
음. 비품도 별로 없다고 자기들 얘기하고, 음.
음. 아, 그건 진짜 좋네요.
뭐 그런 상황입니다.
예.
예, 예.
한번 또 보자. 이 사월달 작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월달, 유월달까지도 이 작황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좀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.
예. 아유, 선생님.